한조인가요?
네.
이럴 때일수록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를 외쳐야
해줘야죠.
한조네요.
되거든요.
네.
할 수 있습니다, 루나틱하이.
티빅 선수가 좀 이번에 꺼내든 건 한조.
이렇게 되면 2층을 내주면 안 됩니다. 한조가 앞쪽에서 견제를 하다 분명 2층 가서 떨어지는 싸움 할 건데
네.
네, 맞습니다.
딜러진들이 끊기는 순간 무너지거든요.
그렇죠.
딜러진의 포지션이 제일 중요해요. 특히 이태준 선수의 갈고리 한 방 한 방이 중요합니다.
루나틱 하이는 지금 완막이 필요합니다.
현재로서.
자, 뒤에서 티빅 선수의 poking 나오죠. 지금 파살.
지금 방벽 어느 정도 깨놓고 2층 올라갈 타이밍 잡고 있습니다. 지금 TV.
네, 위치 한번 봐주고 오른쪽 방으로 좀 들어갔습니다.
이 B 거점을 가게 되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그냥 A 거점에서 완막을 해버려야 되거든요, 루나틱하이.
네.
보시면 나노강화제와 지금 용의 일격이 둘 다 들어왔기 때문에 나노강화제
와, 궁이 먼저 왔어요.
자, 나노강화제 들어갔죠?
바로 그렇죠.
자, 여기서 용의 일격 한번 써주고 진영
용의 일격까지 같이 써주겠죠. 딜라인까지.
아,
붕괴.
아, 너무 빠른데요.
로그 너무 빠른데요, 로그.
두 명 잡아냈어요. 자, 이번에 세 명. 속수무책으로 무너져도 절대 안 되거든요.
이게 바로 한조가 대회에서 많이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거든요. 궁게이지 채우기도 너무 좋고요.
와, 지금 들어가서는 아나까지 끊어냈습니다.
할리우드 A 거점에서는 한조를 이런 식으로 플레이해주면 방벽을 유지하는 법이 없기 때문에 좀 많이 까다롭죠.
네. 와.
지금 현재로서.
네, 토비 선수가 좀 비벼주고 있습니다만 딜러들 들어오고 리퍼.
지금은 차라리 안 오고 그냥 리스폰을 안 꼬인 상태에서 2층을 막아주는 판단을 해줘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루나틱하이.
들어가서 좀 싸우는 선택을 좀 우선 했어요.
굳이 와서 궁극기 채워줄 필요 없습니다.
맞습니다.
네.
일단 이 두 번째 거점에서는 2층 싸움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빨리 자리를 잡아놔야 됩니다.
티빅 어느새 궁극기 80% 이렇게 되면 용의 일격과 자리아의 중력자탄 콤보 모아지기 때문에
아, 지금 뭐죠? 지금 뭐죠? 앞에서, 아니
안
와,
화물이 뒤에 있는데
좋은데요.
이거 또 들어가잖아요.
지금 이게
입구를 틀어막고 있어요, 세 명이.
지원가 둘을 끊었습니다. AKM 또 끊었어요.
아, 저 루나틱하이
태준 선수의 A 거점을 무리하게 들어오는 플레이 때문에
아,
한조 자리 보세요.
네.
아니 화물이 저 뒤에 있는데 이렇게 되면 나가기가 지금 리스폰이
그렇죠.
그렇죠.
꼬여서 애매하거든요, 루나틱하이.
네, 전진한조 2층 쪽, 3층 쪽 옥상 잡고 있습니다.
아, 루나틱하이 힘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정말 제가 또 친한 팀이기 때문에 제가 또 전문 해설이 아니기 때문에 편파적이어도 되잖아요.
아유,
아, 좀 제발 좀 힘 좀 냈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 로그는
이게 그나마 다행인 게 용의 일격 중력자탄 콤보 이제 무너졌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네.
이번
자, 이번에 하나
아,
AKM도 그렇게
잡아내고 AKM.
자, 근데 괜찮아요. 한 명은 괜찮아요.
큰 피해 못 준 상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공격적인 성향으로 류재영 잡아내고요.
아, 류재호
두 명 컷.
AKM 리퍼 매섭습니다.
네.
눈보라 타이밍 좋았죠?
날카롭게 좀 들어가고 있어요. 자, 이번에 AKM 버텨야 되는데 AKM aim 보세요.
버텨주기만 하면 되는데 버텨줘야 되는데요.
에임 보세요. 장전하 끊어냅니다.
아, 정말 이제 마지막 기회거든요.
윈즈까지.
문제는 중력자탄을 아직도 안 썼다는 거예요. 중력자탄과 용의 일격까지 남았기 때문에 이거
아, 정말 막을 수 없는 궁.
네.
입구에서 컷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이 자신감이 진짜 엄청나네요.
이 모든 궁 배합 중에 가장 좋은 궁 배합이 자리아 궁과 한조 궁이거든요.
TV 선수 막혀요. 네.
막을 수가 없어요, 이거는.
그래도 루나틱하이 눈치채고 그래도 흩어져서 나오죠.
그렇죠.
상계해야 됩니다.
자,
자, 이번에서 좀, 용의 일격 쓰러뜨리고 5명 용의 일격 뚫립니다.
아, 이거 셀프! 아, 4명 5명까지!
뚫립니다.
로그 우승하나요?
우승, 우승, 우승!
우승!
로그 우승! 제재!
와.
전세계 최강의 팀들 간에.